안다 시간을 오늘은 Happy Wheels 3D. Happy Wheels 3D. 오케이, 시작해볼까? Tutorial. 어머나! <laughs> 야, 진짜 해피휠 3D네? 개신기하다. 좋았어. 존 and 지미. What the fuck? 뭐야, 어떻게, 야야야야! 뭐 어떻게 가는 거야? 으아! 기다려봐. 이거 뭐 어떻게 가는 거지? 방향키로? 아, 방향키로 가는 거구나. 미안해요. Wow! 이게 아마 게임이 목표가 지미, 이 아빠가 지미 학교 데려다 주는 걸걸? 좋았어, 가보자. 가자, 닭 친구들. 뚱뚱뚱 뚱뚜둥뚱뚱. 어머나! 야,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게! 아, 기모디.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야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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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at the fuck? 야, 왜 그래? <laughs> 다리 한쪽 왜 그래? 미친. 역시 아빠의 의지다. <laughs> Wow! 야, 아빠의 의지 봐. 한 발로라도 아들 학교 데려다 준다고. 아우! 좋았어. 샹크스, 내가 그거 사쿠라랬잖아. 뭐야 방금. 아! 여기 세이브인데! 갑시다. What the fuck? 아, 이게 왜 이렇게 어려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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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I'm a motherfucker. 오호. 살금살금 가자. 디딩. 됐어. 그렇지. 아니네. <laughs> 아, 으, 아, 얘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그치, 갈 수 있어. 나 아직 운전면허 없어서 이런 거 잘 못해. 아, 나. 그치. 오, 두두두두두. 아! 야, 그러면 쫄로 굳이 안 떨어져도 되거든? 아빠가 살려줄게, 지미. 괜찮지, 지미? 좋았어. 이렇게 가면 되지요. 좋아. 다음은, Z 누르면 후레쉬 켜진대. 우후! 아빠, 이게 뭐예요? 니 고추! 아! 여기 저장됐어. 괜찮아. 아빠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니 학교 데려다주고 있잖아, 이 병신 새끼야. 아! 아! 존나 암 걸릴 것 같아. 우리 집에 맨날 홀로 있었지. 아버지는 자전거 동호회 어디냐고 여쭤보면 항상 아파트 옥상. 아, 제발 가게 해줘.
와우. 야, <laughs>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저, <clears throat> 따드드드드. 우후! 우후! 예명을. 우후! What the fuck, fuck, fuck. 내가 잘못했어. 야, 지미야! 지미야! 왜 혼자 떨어지고 그래? <laughs> What's up? What's up, man? 벌써부터 족같아 보여. 가자, 지미. 가자! 빠빠빠 빠빠빠 빠빠빠빠. 와우! 아빠가 고기가 됐어. <laughs> 야, 이거 뭐 진짜 소우야! 와! 와, 개 무서워! 미친. 지미 괜찮니? What the fuck. 가자! 빠빠빠 빠빠빠 디지. 여러분은 지금 고기를 보고 계십니다. 안 돼! 아, 졸라, 졸라 잔인해, 씨부랄. 살 수 있어? 아, 못 살았어. 됐어. 오호, 천천히 가야지. 천천히 가야지. 천천히 가면은 될 거야. 야, 지미야! 지미야! 안 돼, 지미야! 아, 씨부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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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또 지미 어디 갔니? 지미야, 어디 갔어? 이거 지미 없으면 안 되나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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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야, 이렇게 다 터지는데 자전거는 왜 안 터져? 씨부랄. 야, 제발! 제발 방해하지 마. 야. 언젠간 되겠지. 아! 야, 기다려봐. 내가 굳이 절로 가야 돼? 이건 다 고정관념 때문이야. 아니네. 일로 가도 되네. 두두두 작은 카탈레나. 아! 뭐야 이게! 와, 절로 가면 그냥 터져버려. 와, 너무하네. 너무해요! 뻥, 뻥.
짐이야? 짐이야? 왜 가방만 남겨두고 갔니? 어? 그렇게 학원이 가기 싫었어? 그렇게 학원이 가기 싫었냐고! 아, 가기 싫으면 가기 싫다고 하면 되잖아. 짐이 부활. 빵! 왜 여기서 태어나? 왜 여기서 태어나? 아, 왜 여기서 태어나냐고! 제발, 왜 여기서 태어나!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Nice. 아, 지미야, 한쪽 다리 괜찮니? 괜찮아요, 아빠. Wow. Wow, wow. 야, 그냥 졸라 빨리 가자. 졸라 빨리 가면 언젠간 되겠지. 씨부라. 아니야, 천천히 가자. 다다다, 다다다다. 지미야, 너 머리 어디다 두고 왔어? 내가 정신줄 놓치마, 정신줄. 가자. 와우! 우후! 봤어, 닭 친구들? 내가 이런 사람이야. 근데 지미야, 어디 가니 또? 미친. 야호, 신난다! 야. 뭐야, 왜 죽어 갑자기? 왜 죽어? 머리에 화살 꽂혔니? 아, 좋았어. 좋은 무빙이었다. 좋아. 라랄라랄라 랄라랄라라. 예. 예. 오야. 오야. 아, 이게 팔이 잘리면은 꺼지는구나. 팔이 잘리면 꺼지나 보다. 버텨버렸어. 버텨버렸어. 버텨. 아빠는 강하다. 대한민국의 아버지는 강하단 말이다. 아이, 화살 좀 그만 날라오지. 됐어. 따빠빠다라라라라따다. 설마 또 지뢰가 있는 건 아니겠지? 좋았어. 드디어 깨는 건가? 드디어 깨는 건가? 설마 저기가 다 지뢰밭은 아니겠지? 설마 이걸로 다 넘어야 되는 건 아니겠지?
맞아. <laughs> 이런. Shut the fuck it up, 씨. 야, 그냥 일로 가면 되잖아, 그냥. 기다려봐. 아까 W로, 잠깐만. 이렇게. 오. 와우! 살짝 이렇게 들면 되거든? 이렇게? 이렇게 살짝 들 수 있거든? 그럼 들고 가자. <laughs> 들고 가면 되잖아. 그리고 여기에는 그냥 비어있네. 앙, 김오티. 좋았어. 가자! 굳이 저걸 뛰어넘을 필요가 없어. <laughs> 아, 깼다. 깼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동영상에서 보자고. High Five.